안녕하세요. 인생 후반전 내 몸 사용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코로나십구 현황과 전망입니다. 지금 그 코로나십구 우리나라 상황이 정점을 거의 찍고 있고 곧 엔데믹, 그러니까 코로나가 끝나는 시점으로 갈 거다, 이런 또 긍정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정말 코로나 언제 끝나나, 끝나긴 끝나는 거냐, 여러 가지 궁금증이 많습니다. 임닥터 생각은 어떤가요?
어, 그러니까 사실은 아무도 좀 예측할 수는 없고, 다만 이 오미크론 대유행 이후에 풍토병화로 될 수 있는 좀 긍정적 요소들은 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오미크론이 처음 코비드 나왔을 때보다 그 치명률이 굉장히 낮아졌잖아요. 이런 측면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어쨌든 그 백신 때문과 그렇고, 그 다음에 걸린 사람들이 이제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게 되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쨌든 면역을 획득했다는 거죠. 그게 자연 면역이든 아니면 백신을 통한 면역이든. 어, 그러다 보니까 향후에 이거 코비드에 대해서, 어, 치명률이 점점 낮아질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먹는 치료제가 이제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어, 전 세계적으로 공급되려면 아직도 약이 부족하지만 이제 먹는 치료제가 나왔고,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일부 처방되고 있는 팍스로비드 같은 경우에는 외래 환자의 경우에 입원할 경우와 그 다음에 사망 확률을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다. 이런 보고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치료제가 서서히 이제 개발되고 있다는 거는, 어, 우리가 이제 코로나 상황이 대해서 점점 좀 나아지고 있는 긍정적인 요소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어, 선뜻 예단할 수는 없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요. 뭐 일단은 자연 면역이 언제쯤까지 갈 것이냐. 어, 대체로 연구를 보니까 이제 소아의 경우지만 칠 개월 정도 가면, 어, 이제 점점 낮아지더라. 즉 일 년은 안 가는 거예요. 코로나 제가 이제 자-, 아, 작년에 걸렸어요. 그럼 일 년이 지나면, 어, 또 걸릴 수 있는 거예요. 백신 안 맞았다고 전제했을 때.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형성된 이제 면역도 수개월 정도 지나게 되면 우리 사회 집단 면역도 떨어지게 되면 또 한 번의 유행이 올 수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거는 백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신 접종 후에, 어, 위중증률을 낮추는 효과는 분명히 있는데, 그럼 이 효과는 언제 어느 정도까지 유지될 것이냐, 이게 수년 유지될 것이냐, 아직까지는 모르는데 그렇게까지는 사람들이 예상을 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가장 이제 면역으로 좀 효과를 본다는 것은 코비드 환자에서 백신을 한 차례 이상 복용한 그런 환자들이 일 년 지나서까지도, 어, 면역이 굉장히 많이 유지되더라. 이게 가장 많이 지금 유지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다만 이제 코로나에 걸린 적이 있었던 사람들이 어, 당장에 그 새로운 변이라든가 시일이 지나서 면역이 떨어져서 코비드에 또 걸린다 하더라도 아마 위중증도는 좀 떨어질 거라고 좀 예상이 들어요. 그러면서 보면 시간이 좀 이제 흐르고 그다음에 경구용 치료제가, 어, 보다 더 안전하고 누구나 복용할 수 있는 정도로 많이 개발이 된다면 이제 코비드 상황이 이제 풍토병화가 될 거다. 분명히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게 오미크론 대유행이 끝난 올해 중하반기부터 그럴 거다, 이렇게 선뜻 예단하기는 그렇고요. 하지만 이제 점점점 다가오고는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임닥터 말 들으니까 제가 너무 긍정적인 전망만 봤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육십이만 찍고 이제 추세가 내려가고 있으니까 곧 끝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임닥터 말 들으니까 그게 아닌 것 같네요, 이게.
네. 이제 오미크론 정점이 이제 언제냐, 그 다음에 정점 이후에는 어떻게 될 거냐, 이제 그러니까 코비드 전체뿐만 아니라 이제 현재 당장 유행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정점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뚝 떨어지는 이런 상황으로 되지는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성인 예방접종, 백신 접종 시작을 한 게, 어, 작년 봄, 여름, 가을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점점 이제 다시 이제 면역이 좀 떨어질 때도 됐죠, 자연 면역. 그 다음 면역이 좀 생겼다 하더라도 좀 서서히 완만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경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의 변수는 소아의 경우에는 십일 세 미만의 경우는 아직 접종률이 좀 높지도 않고, 그 다음에 청소년의 경우에는 삼 차 접종률은 좀 높지는 않은 상태예요. 백신의 효과라는 게 이제 이 차 접종까지 마쳤을 경우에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육 개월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유행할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이렇게 폭발적으로 대유행, 그러니까 뭐 육십만 이렇게 갈 거냐, 그러진 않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이십, 삼십만 사이에서 좀 유지되다가 서서히 한 십만 내외로 좀 완만하게 가다가 좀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 될 거고, 그렇다 하더라도 완전히 이제 없어지는 상황은 좀 되게 어려울 거다. 그러니까 환자들은 계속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될 거다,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
네, 이게 끝나도 끝난 게 아니 계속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그런데 재택치료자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확진자가 치료를 받고 있잖아요. 현장에서 지금 치료는 제대로 되고 있는 건가요?
네네. 지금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죠. 네, 솔직히 말씀하면 어려운 시기인 거고요. 어, 뭐 정부에서는 이제 뭐 위중증 환자를 위주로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좀 표현하고 있고, 사실 뭐 정부에서, 어, 일을 안 한다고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약간 숫자적으로만 관리하는 측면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현재 이제 병상 회전율을 굉장히 높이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감염병 전담병원에서는 칠 일 딱 지나면 격리해제돼서 환자 상태가 아주 위중하지 않은 이상 그러면 감염병 전담병원에서 퇴원을 시키고 다른 병원으로 와요. 예를 들면 제가 근무하고 있는 요양병원으로 온단 말이에요.
예전 같으면은 어느 정도 그 지금 현재 코비드로 인한 어떤 호흡기 증상이나 컨디션이 좀 나아진 상태에서 왔다고 하면 지금은 아닙니다. 대학교, 그러니까 종합병원 중환자실 갈 정도 아니면 와요. 그래서 오고 나서 여기서 남은 폐렴에 대해서 제가 치료를 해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면 이게 제대로 된 치료를 하고 있는 건가? 이런 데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죠. 현재적으로 그러니까 병상 수는 부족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요소들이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인정하지만 현재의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가는 것이 적절한가? 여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고요. 이 대유행이 좀 지나면 전반적으로 좀 점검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임닥터 이야기 들으니까 지금 이제 방역체계, 의료체계에도 이제 보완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점점 그 방역 수준을 푸는, 좀 더 사람들이 더 많이 모이고 또 늦게까지 모이고 이럴 수 있도록 점점 방역을 풀고 있는 단계잖아요.
네네.
이거는 문제가 없을까요?
그러니까 방역은 점점 이제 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 과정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정하는데 문제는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정부와 그에 관련된 의료계가 충분히 대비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좀 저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뭐 감염병 지금 등급을 낮춘다고 하잖아요. 일 급에서 뭐 이 급, 뭐 나중에는 사 급까지도 낮출 수 있죠. 그러면 제가 되묻고 싶어요. 예를 들면 어, 지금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의 가족이 어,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데 그 병실에 코로나 환자가 있어요. 그럼 같이 치료하는 것에서 동의를 하실 건가요? 이런 문제가는 의료 현장에는 계속 남아있다는 거죠. 예. 왜냐하면 코비드 걸리신 분들은 결국은 병원 의료시설로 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그리고 의료시설 내에서는 또 걸리신 분도 생기실 거고, 그럼 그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그 분들의 치료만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입원해 계신 다른 분들에게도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의 이제 사회적 합의도 필요하고 무엇이 옳은가에 대해서 사실 같이 의논하고 탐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그럼 이제는 뭐 대유행 끝냈다, 아니 등급만 낮춘다. 그러면 의료 현장에서는 굉장히 복잡한 문제들이 발생하겠죠. 예. 왜냐하면 의사 입장에서, 정부 입장에서 문제 없다, 같은 병실에서 치료해도 된다. 근데, 근데 같은 병실에 있는 환자나 보호자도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불만을 또 호소하시겠죠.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아직도 좀 남아있다는 거고요.
그런 문제들까지도 이제 우리가 해결점들을 앞으로 좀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닥터 이야기 들어보니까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이 끝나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게 너무 장기화되다 보니까 한편에서는 뭐 개인 방역 지키고 사람 안 만나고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그냥 오미크론 걸리는 게 낫지 않아? 오미크론 걸려도 크게 아프지 않다는데? 이런 의견도 좀 주변에서 이제 들리는 것 같아요.
네, 많죠. <laughs> 특히 이제 가족이 한 명이 걸리면 사실은 한 명만 걸릴 게 아니라 아예 다 같이 걸리는 게 낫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저도 가끔 그렇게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laughs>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걸려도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안 걸린 게 제일 낫고, 걸린다 하더라도 늦게 걸리는 게 제일 낫습니다. 일단은 지금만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지금 걸리는 것보다는 최소 한두 달 정도 후에 걸리는 게 낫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의료 시스템이거든요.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장은 굉장히 어렵고 최선의 어떤 그 의료 서비스가 제공되기에는 좀 부족한 상황이에요. 이제 왜냐하면 환자들이 굉장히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한두 달 후에 됐을 때 이런 시스템도 좀 더 정비될 거고요. 그다음 병상수도 좀 더 안정될 거기 때문에 어쨌든 늦게 걸리는 게 제일 낫다. 특히 이제 육십 대 이상의 고령이신 분에게는 저는 적극적으로, 어, 힘, 아, 많이 힘드시겠지만 최소 지금부터 사월 말까지 적어도 한 달 정도는 정말 조심하셔서 이번에 안 걸리시는 게 저, 정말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젊은 분들의 경우에도 지금 걸리는 것보다는 어, 늦게 걸리는 게 낫습니다. 지금보다는 일 년 후에 걸리는 게 낫고 이 년 후에 걸리는 게 낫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자연 면역이 평생 가지 않아요. 소아의 경우도 한 칠 개월 정도까지만 유지되는 것으로 이렇게 좀 얘기되고 있거든요. 즉 서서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걸리면 일, 이 년 후에는 안 걸릴 거냐? 아무도 장담 못하고 사실 새로 걸릴 수 있다는 게 지금까지 좀 보여지는 견해예요. 물론 위중증도는 좀 떨어질 수 있지만요. 두 번째는 치료제가 드디어 개발되고 나오고 있습니다. 경구 치료제가. 그래서, 어, 팍스로비드 현재 이제 처방되고 있는 약은, 어, 굉장히 효과는 좋은데 대신 그 같이 쓸 수 없는 의약품들, 즉 병용 금기 의약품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먹는데 좀 제한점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어, 아쉬운 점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된 약들이 일 년 후면 더 나올 거고 이 년 후면 더 나올 거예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고가죠. 일구의 중장기 영향 후유증이 지금 보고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지금까지 나온 보고는 이제 주로 이제 델타 때 감염에 의한 보고인 거거든요. 그래서 오미크론은 또 어떨지 경과를 봐야겠지만 어쨌든 십 개월 이상 되는 그런 합병증을 가지는 후유증을 가지는 분들이 뭐 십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보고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최대한 늦게 가는 게 낫다.
그래서 현재 제가 드릴 수 있을 말씀은 그겁니다. 이제 육십 세 이상의 고령의 경우에는 감염을 최대한 안 걸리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하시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어, 그렇지만 고위험군이 아닌 젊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두려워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지만 먼저 나서서 걸릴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친절한 유튜브 주치 임닥터와 함께 코로나십구 현황과 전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임닥터 이야기 들으니까 오미크론 걸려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싹 사라지네요. 네, 여러분들도 최대한 늦게 걸리시고 안 걸리도록 개인 방역에 철저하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